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덕후 급해 아오라오 꽂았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카. 자, 일단 이 주를 보기 전에 얘네 먼저 볼게요. 일본 애들. 자, 이렇게 두 명이 나왔는데 일단은 오노 먼저 볼까요? 오노? 자, 오노 플레이메이커로 나왔고요. 어, 센터 미드필더 커난이 보통 반대발 정확도 높음.
오늘도 어김없이 오노 신노스케 한 마리 뽑음.
어, 뽑으셨어요? 오른발잡이고요. 어, 이 친구는 어, 와, 드리블이랑 땅볼 패스가 그 부스터 되네요. 이식 부스터 되고, 어, 더블 터치, 룰렛, 커트 비하인드, step on 컨트롤, 로빙 컨트롤, 원터치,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바깥 감차, 낮은 로빙 패스. 와, 기술 미쳤네. 더터도 있고, 원패도 있고, 스루 패스도 있고, 뭐 바깥 감차도 있고, 어, 연계 기술 너무 좋은데요. 어. 자, 뭐 만렙을 한번 보죠. 오노, 오노. 부부부부부부. 아이고. 오, 일본의 픽은 좀, 어, 일본의 픽 너무 많이 나와. 제가 아까 전에 오노를 한번 보니까, 어, 센터 미드필더니까 공수를 적절하게 섞으신다면은 골결도 좀 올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은, 어, 스피드는, 어, 느린 편이고요. 순발력도 좀 안 좋고 드리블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드리블도 키도, 키는 백칠십오인데 드리블이 이 정도면 그렇게 부들거리는 느낌 안 날 겁니다. 순발력도 안 좋고, 그리고 연계는 좋고요. 골결 칠십오, 충분히 골 넣을 수 있는 골결이고, 수비력도 나쁘지 않다. 예, 수비력도 나쁘지 않아서 공수 모두, 어, 괜찮은, 어, 육각형 느낌의 그런, 어, 선수긴 한데, 어, 나는 공격 필요 없어 그러면 이거 다 버려버리고 뭐 수비로 올려도 되고, 아니면은, 어, 난 수비 필요 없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골결 좀 올려주고, 어? 수비 조금만 올려줄까? 어, 뭐 이런 느낌으로 좀 비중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두시면 되는데, 얘는 그냥, 어, 너무 평범하다 능력치가. 예, 그죠? 연계 좋고 둔탁하고 공수가 조금 적절하게 좋은, 어, 나쁘지 않은 그런 선수다. 예. 그게 다다. 음, 그게 다다. 오노는 뭐 별 볼 일 없다. 예. 오노 아직 현역이라고 들었습니다. 오, 사카이는 현역 아니에요? 어, 일본 픽 맨날 나오는 거 너무 역겹. 어, 뭐 우리 뭐야, 피파 온라인도 그러잖아. 빠빠 사카이 고토? 아, 얘가 사카이 고토야? 오늘 나온 게?
자, 요거, 아, 얘네가 이 부 리그야? 일본 이 부 리그? 자, 공격형 사이드백이고요. 사카이 키가 백칠십육, 오른쪽 풀백. 어, 커난이 한정 반대발 정도 매우 높은 양발잡이로 나왔네. 부스터는 스피드, 순발력, 균조, 체력. 아, 그렇게 나왔고요. 자, 기술은 원터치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멀리 던지기, 대인 방어, 인터셉트, 슬라이딩 태클, 통솔력, 투쟁심. 원패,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자, 원패도 있고 pinpo도 있고 대인 방어, 인터셉트도 있고요. 와, 뭐 수비 기술도 있고, 어, 연계 기술도 있고, 이거 뭐 달아준다면 스루 패스, 그리고 블로커, 공중볼 경합, 요런 것들 달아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자, 이 친구 만렙을 한번 보죠. 아이고, 사카이는 일 부, 아, 아까 오노는 이 부예요? 아, 오노가 이 부야. 와, 이 부 리그인데 나와? 좀 심하긴 했네. 자, 일단 자동 할당으로 보면 일단 스피드 굉장히 좋고요. 스피드 빠르고, 어, 순발력은 평범합니다. 어, 좀 낮은 편이고. 자, 그 다음 체력 좋고요. 수비력이, 아, 수비 자세는 좋으나 센스나 공가로채기는, 어, 좋은 편이다. 어, 자세는 일 티어고 센스와 공가로채기는, 어, 나쁘지 않은 수준. 좋은 수준이면 좋은 수준. 풀백 치고는 좋습니다. 이 정도면. 자, 센스 팔십에다 공가로채기 팔십오. 자, 플라이 패스는 크로스는 그렇게 좋진 않네요. 어, pinpoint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좋긴 하겠지만 이 정도면 아주 좋은 편은 아니고요. 자, 이 친구는 수비적으로 굉장히 좋은데 공격형 사이드백이네. 웃기네. 어, 자, 이 친구도 종합해보면 일단은 키는 작지만 둔탁합니다. 둔탁하고 스피드 빠르고 수비력이 좋고요. 플라이 패스도 나쁘지 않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크로스도 나쁘지 않다. 자, 그리고 양발잡이고 양쪽 다 뛸 수 있는 게 굉장한 장점이네. 사카이 레벨 삼십삼이라고? 이거 잘못 나온 거예요? 아, 그러네. 이거 왜 잘못 나왔다? 이거 레벨 일은 잘 나왔나? 어, 레벨 일짜리는 맞게 나왔네. 이거 왜 이렇게 나왔지? 자, 레벨 삼십삼으로 보면은 다시 오케이. 어, 뭐 크게 달라지지 않네. 왜 이렇게 안 달라지지? 어, 민첩, 아, 순발력이 좀 올라갔다. 순발력도 올라갔고 크로스도 방금 제가 좀 올려줬거든요. 어, 자, 뭐 크로스도 괜찮고 수비력도 좋고 스피드도 빠르고, 어, 아주 괜찮은 풀백입니다. 어, 다만 둔탁하고 키가 작다. 키가 작다. 드리블이, 어, 부들거리지 않습니다. 자, 이 친구를 센터백으로 키우기에는 너무 작고 풀백으로만 써야 될 것 같고, 아, 센터백 안 되는구나. 어차피 약불이구나. 음. 어, 요즘 이에프허브 사이트가 약간 틀린 게 좀 나온다잉. 음. 뭐, 근데 얘는 어, 뽑으면은 곧잘 쓸 것 같은데요. 얘는 충분히 주전감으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수비적으로 좋은 선수가 필요하다면. 근데 피지컬도 안 좋고, 어, 물론 제가 피지컬을 그렇게 중요시 생각하진 않지만, 어, 키가 작은 게 뭐 풀백으로 민첩하고 뭐 이런 거는 좋지만 수비할 때는 조금 이제 헤딩도 잘 따이고 그런 불안감을 좀 안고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어, 케인 쓰고 있는데 위치 선정 길이네요. 아, 그래요. 허스키님구라! 허스키님구라! 저는 오늘 나온 거는 사카이는 쓸만한 것 같아요. 사카이. 어, 사카이는 쓸만하다. 하지만 어, 일본인 갬성으로 뽑지 않는 이상 이걸 돈 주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을까. 어. 자, 그렇게 보고요. 자, 오늘 이제 이 주 한번 보자. 이 주.